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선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구독자님이 또 전화가 오셨어요. 오셔가지고요. 그 구독자님. 요즘 구독자님 질문이 좀 많으신데요. 네, 질문. 예, 업무하시다가 HR3C라는 예, 보일러 튜브입니다. 보일러 튜브를 이제 이번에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것이 이제 결국, 이건 일본 JIS, 일본에서 만들고 JIS에서 이렇게 해요. 예, 확인한 건데, 만약에 그러면 ASME하고 ASTM 쪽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어떤 기호가 맞는지, 대조가 되는지, 동종 재료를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전화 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차를 찾아봤더니 요건 출처는요, 니폰 스틸 스미토모 메탈 해가지고 신일철 주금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회사에서 만든, 개발한 그런 재료입니다. 보일러용 seamless 강관의 개발 제품 해가지고 현재 이걸 이제 초초 연결 해가지고 고온 고압 쪽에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일러 튜브로요. 사용했는데, seamless란 말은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일반 배관은 이렇게 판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용접해서 이렇게 심 용접을 해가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압출해가지고 심이 없이 그냥 예, 통으로 이렇게 만든 파이프나 튜브 쪽을 말을 하자. Seamless 강관에 HR3C라는 것을 이제 일본 쪽에서 개발했는데, 보시면 25크롬계입니다. 이게 크롬이, 그리고 오스테나이트입니다. 고내식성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가 보통 일반 304는 18 8이잖아요. 304. 304가 18 8인데 SUS 304 18 8, 18크롬 8니켈이잖아요. 크롬 니켈. 근데 이게 보시면 18을 25로 올려버렸어요. 예. 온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고온에서 그 산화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니켈이 한 8 정도밖에 안 되는데 니켈을 보시면 17에서 23이 한 20니켈이잖아요. 25크롬 20니켈 정도. 그 다음에 니오븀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건 뭡니까? 예민화 방지용으로. 탄소가 0.1이니까 상당히 높죠. 탄소도요. 보통 우리 L급이 0.03인데 얘는 0.1이니까 고탄소다 보니까 니오븀을 넣지 않으면 예민화 생기니까, 오스테나이트니까. 그래서 니오븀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질소가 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건데 보시면 강종, 상당 강종이 보시면 요건 이제 일본 쪽이고요. ASTM 보시면 ASTM에서 A213에 TP310입니다. 310. 그냥 310은 뭡니까? 25크롬 20니켈인데 여기는 뭡니까? 310H라고 되어 있죠. 310H니까 310에다가 SUS 310에다가 H는 뭡니까? 하이 탄소죠. 하이 카본. 왜? 탄소가 0.1이니까. L은 0.03인데 하이는 0.1까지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하이. 탄소를 많이 집어넣었어요. 왜? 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근데 하이 탄소에다가 뭡니까? CBN이잖아요. CB. CB가 뭡니까? CB가 콜롬비움인데 이게 뭡니까? NB랑 같은 거죠. 근데 질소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NBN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ASME 코드에도 SA13. SA 붙으면 ASME고 A 붙으면 ASTM이죠. 한 칸 띄워야 되는데 사이가 붙었네요.
그래서 SA는 ASME, A는 그 ASTM, 213 그룹의 TP, tube pipe, tube pipe는 뜻이잖아요. TP310, 똑같이 310이고 HCBN이니까 high carbon에 니오비움, 이거 미국에서는 columbium으로 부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니오비움이고 질소 들어갔다. 같은 거예요. 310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신 310 쓰시면 안 되고 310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NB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질소 들어가고요. 예, 특징이 뭐냐면 초초임계압 보일러용 고내식성관 해가지고, 예, 강도는 종래의 SUS 310S의 약 3배, 18크롬 오스테나이트는 사용할 수 없는 고부식 환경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용접성은 종래의 347 계정 강, 347 정도, 347에 니오븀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18크롬이지만 니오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용제 메이커 각사에서 공급계 용접재를 판매하고 있다. 용도, 쓰레기 소각 보일러, 화력발전 보일러의 과열기관, 제열기관, 내식 용도, 고온 부식 쪽이죠. 화학성분 이렇게 보시고 탄소, 규소, 망간, 크롬 25 정도 중간, 니켈 20 정도, 니오븀 들어가 있고 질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떤, 예, 보시면 creep 파단 강도와 미세 석출물의 효과 해가지고, 자, 아까 CB, NB가 들어갔죠. NB하고 크롬, NBCRN이라는 미세 석출물, 이 0.5 마이크론입니다. 네. 요거를 75,000시간 사용 후에 이런 미세 석출물이 생겨가지고 이걸 레플리카를 해가지고 표면을 이렇게 현미경으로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현미경에 봤더니 이런 미세 석출물이 생겨가지고 이 석출물들이 강도를 높인 겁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면 SUS 310, 기존의 310보다 강도가 약 3배 정도 좋아졌다 그러잖아요. 왜? 니오븀이 들어가가지고 니오븀이 NBCRN이라는 이런 금속관함을 만들었다. 그때 이거는 이제 파단 시간이고 이제 응력이잖아요. 그래서 고온 creep 파단 강도의 온도별로 600도, 650도, 700도, 750도, 800도에서 몇 시간 만에 이제 파단되는지, 예, 응력은 얼마인지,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 그림 되고요. 시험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비교한 게 있는데, 예, 그림이 좀 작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예, 조금 좀 확대해 볼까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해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수증기 산화 특성. 자, 이제, 예, 관에 증기가 들어가니까 증기에 의해서 산화가 되잖아요. 증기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증기 또 그 산소가 있기 때문에 수분에 산소가 있기 때문에 증기에 산화가 됩니다. 산화되는데 보시면, 자, 비교를 해봅니다. SUS 347하고 TP347HFG, TP347H, 17, 14 구리 모리 재료하고 HR3C하고 비교해 봤더니, 자, 650도, 700도, 500시간 운전했을 때 600도 했을 때 현저하게 얘가 어떻습니까? 산화 평균 내층 스케일 두께 해가지고 산화가 거의 안 됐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스테인리스 강이 뭡니까? 스테인리스 강이 좋은 이유는 보호피막이 생기잖아요. 근데 보호피막이 기억나십니까? 스테인레스강 보시면 스테인레스강에 부식되지 않는 이유, 표면에 보호피막이 생긴다. 보호피막, 산화피막. 분자식은 Cr2O3였죠. 두께는 약 3나노미터였죠. 이때는 상온입니다. 상온. 상온일 때는 너무나 좋아요. 두께가 아주 얇은 피막. 근데 온도 올라가면 이게 부피 성장해요. 이게 성장합니다. 성장하면 어떻게 돼요? 박리에서 떨어져 나가잖아요. 성장하면 안 되거든요. 고온에서. 온도 높으면 성장하기 때문에. 근데 약 100마이크로 정도 되면, 100마이크로미터 정도 약 되면 얘가 박리된다는 이런 자료가 박리 떨어져 나갑니다. 고온에서는 이게 막 온도 높으니까 산소가 많으니까 Cr2O3가 커지면서 두꺼워지면서 떨어져 나갑니다. 이게 고온 산화인데, 그래서 평균 내층 스케일, 보일러 튜브 내부에 스케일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 스케일이 요겁니다. 근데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건 얘들은 보세요. 이거 보시면 거의 마이크로메타가 이제 이렇게 성장되는데 보시면 자, 다른 애들 비해서 현저하게 지금 2.5 마이크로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내산화성, 예, 고온에서 내산화성이 좋다. 이제 그렇게. 그 다음에 고온 부식 특성 보겠습니다. 고온 부식 특성 보시면, 예, 고온 부식 특성 해가지고 회, 가스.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보일러 튜브 내부 산화고, 얘는 뭡니까? 외부겠죠. 고온 부식, 회, 가스니까 보일러 튜브 바깥쪽. 그래서 보일러 튜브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밖에 이제 불이 막 이제 붙을 거 아닙니까? 불이 떼고 안으로 증기가 지나가고, 내부에 생기는 스케일, 요거는 내부에 생기는 스케일이 있고, 외부에 이제 막 스케일도 생기면서 떨어지면 압력도 되고 그렇겠죠. 부식되면서 막 떨어져 나가죠. 어떤 회 같은 것들이 붙어가지고 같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압력되고 내부에서 압력되고 이렇게 양쪽으로 다 공격하잖아요. 이런 내외부 공격에 대해서 이건 외부 고온 부식성입니다. 했더니 부식 감량 봤더니 다른 애들보다 다른 기존 자료 347 이런 튜브보다 훨씬 적더라 이거죠. 보시죠. 5시간, 20시간 이렇게 실험했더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좋더라. 이제 그런 내용으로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하신 우리 구독자님, 요거 310에 310 쓰시면 안 되고요. 310H high 탄소 high carbon 0.1, 그 다음에 NB 들어갔고 질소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런 강종으로 이해하시면 용접이라든가 이런 거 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